시위를 떠난 화살이 파란 가을 하늘을 가르고 과녁에 명중합니다. 그동안 갈고 닦았던 궁사들의 눈초리 역시 예사롭지 않습니다. 19일 고구려의 도시 구리시 아천동 온달정에서는 제4회 구리시장배 및 제121회 경기 북부 8개 시군 궁도대회가 개최됐습니다. 이날 대회에는 대회장인 박영순 구리시장과 윤호중, 박창식 의원 등 기관장들을 비롯해 구리시 궁도협회
갈수록 이제 좋은 날씨 같습니다. 오늘 아주 유익한 시간 되시고 좋은
제4회 구리시장배
유덕화 회장 등 300여 명의 궁도인들이 참석했습니다. 대회장인 박영순 시장은 빗물 펌프장에서 궁도 경기를 치르게 된 배경과 함께 새로운 궁도장 건립의 필요성을 밝혔습니다.
궁도대회인데요. 사실 저희들이 검토가 좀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이게 사실은 재난시설인데요. 그렇죠? 이게 이제 빗물 펌프장인데, 이제 최종 국가 하천을 관리하는 서울지방국토관리청에서 재난시설에다가 체육시설을 이렇게 함께 하는 것은 좀 곤란하다.
대회 개최를 선언합니다.
또한 유덕화 구리시 궁도협회장은 우리 전통무예인 궁도를 통해 자신을 다스려 나가자고 선수들을 격려했습니다.
궁도는 고도의 정신 집중과 자기 수양이 필요한 우리 전통 무예입니다. 궁도인은 사풍진작을 위해 항상 예의와 규범을 중시하고 마음속으로 궁도 구계운을 실천하며 엄중하게 자신을 다스려야 하겠습니다.
한편 이날 대회에서는 연천군 학소정이 우승했으며 구리시 온달정은 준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경기인터넷 뉴스 송영한입니다.